뜨끈한 흰 쌀밥 한 그릇. 단돈 1,000원이면 당신의 혈관을 갉아먹고 수백만 원의 치료비를 쏟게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 믿으시겠습니까? 매일 아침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밥솥을 열 때마다 우리는 건강을 저당 잡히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40년 넘게 환자들을 지켜봐온 오혜숙 박사는 한국인은 밥심이라는 맹목적인 믿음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하는지 경고합니다. 평생 술 한 잔, 담배 한 모금 입에 대지 않고 성실하게 살아온 이들이 어느 날 갑자기 당뇨병, 고혈압으로 쓰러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녀는 확신에 찬 눈빛으로 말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밥, 바로 그 밥에 모든 해답이 숨겨져 있습니다. 밥 한 그릇이 가져다주는 달콤한 유혹 뒤에 감춰진 불편한 진실을 파헤쳐 건강한 식탁을 되찾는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알들이 마치 그녀를 비웃듯 더욱 하얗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새하얀 쌀밥이 순식간에 화면을 가득 채웠다. 오혜숙 박사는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리모컨 버튼을 눌렀다. 즉석밥 포장지가 뜯어지는 소리가 정적을 깼고 전자레인지 돌아가는 굉음이 실험실을 진동시켰다. 드디어 밝혀낼 때가 왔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결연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지난 10년간 그녀를 괴롭혀온 질문. 왜 흰쌀밥은 우리를 살찌게 하는가? 에 대한 답을 드디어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그녀의 심장을 격렬하게 두드렸다. 눈앞에 놓인 따끈한 흰쌀밥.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그 모습은 언뜻 보기엔 평화로워 보였다. 하지만 오혜숙 박사의 눈에는 그 밥알 하나하나가 마치 뱃살을 찌게 하는 악마의 씨앗처럼 보였다.
냉동 후 데워진 밥의 충격적인 혈당 스파이크 수치를 확인한 순간 그녀는 망연자실했다. 데이터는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었다. 우리가 주식으로 삼는 흰쌀밥, 특히 냉동 후 데워 먹는 밥이 혈당을 폭발시키고 비만을 유발하는 주범이라는 사실을. 하지만 절망은 아직 이르다. 오혜숙 박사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세 가지 비밀 재료를 꺼내들었다. 현미, 콩, 그리고 해초. 평범해 보이는 이 재료들이 흰쌀밥의 저주를 풀 열쇠가 될 수 있을까? 그녀는 밥솥에 쌀과 함께 비밀 재료를 넣고 단 하나의 과정, 바로 특수 발효를 시작했다. 그녀의 손은 마치 오랜 수행을 거친 장인처럼 능숙하고 침착하게 움직였다. 과연 이 단순한 과정이 쌀밥을 기적의 보약으로 탈바꿈시킬 수 있을까? 실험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특수 발효를 거친 밥은 혈당 상승폭이 현저히 낮아졌고 포만감은 훨씬 오래 지속되었다. 그녀는 환희에 젖어 데이터를 분석하며 중얼거렸다. 이건 혁명이야. 쌀밥을 포기하지 않고도 건강하게 살 수 있다니. 하지만 동시에 그녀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 이 기적의 레시피를 세상에 공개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 거대 식품 기업들의 반발은 불보듯 뻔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식습관을 바꿔야 하는 어려움도 감수해야 한다. 그녀는 깊은 숨을 내쉬며 창밖을 바라봤다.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도시의 불빛들이 그녀의 복잡한 심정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췌장의 파업 선언은
마치 댐이 무너지는 순간과 같았다. 쉴 새 없이 밀려드는 흰쌀밥의 공습에 췌장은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었다. 젊은 시절 튼튼했던 혈당 조절 공장은 낡고 지쳐버린 지 오래였다. 인슐린을 쥐어짜듯 과도하게 분비했지만 역부족이었다. 결국 췌장은 파업을 선언했고 혈당은 걷잡을 수 없이 치솟았다. 마치 댐이 무너지며 마을을 덮치는 홍수처럼 혈당의 홍수는 노년의 건강을 위협하는 재앙이 되어 닥쳐왔다.
아니, 왜 이렇게 혈당이 높은 거야? 분명 식단 조절한다고 했는데. 70대 박 씨는 의사의 설명을 듣고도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매일 아침 현미밥에 나물 반찬을 먹고 기름진 음식은 최대한 피했다. 하지만 혈당 수치는 오히려 더 높아져 있었다. 옆에 앉은 80대 김 씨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나도 그래. 젊을 때는 밥 한 공기 뚝딱 해치워도 끄떡없었는데 이젠 밥 숟가락만 들어도 속이 불편해. 문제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내장 지방이라는 시한폭탄이었다. 남은 혈당은 갈 곳을 잃고 내장 지방으로 차곡차곡 쌓였다. 겉으로는 마른 체형이지만 배만 볼록 나온 노년층의 체형은 바로 이 내장 지방 때문이었다. 마치 겉은 멀쩡해 보이지만 속은 텅 비어버린 고목처럼 겉으로는 건강해 보여도 혈관 속은 기름으로 가득 찬 위험한 상태였다. TV 건강 프로그램에서는 연일 혈당 스파이크의 위험성을 경고했다. 식사 후 급격하게 혈당이 치솟는 현상을 롤러코스터에 비유하며 혈관을 망가뜨리는 주범이라고 강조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고 체념하는 노인들도 많았다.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하겠어. 그냥 이렇게 살다가 가는 거지. 자포자기한 목소리가 귓가를 맴돌았다. 젊은 시절의 잘못된 식습관이 노년의 건강을 갉아먹는 현실 앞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할까? 단순히 개인의 책임으로 돌릴 수 있을까? 아니면 사회 시스템의 문제일까? 창밖에는 벚꽃이 흩날리고 있었다. 따스한 햇살이 쏟아지는 봄날. 노인들은 벤치에 앉아 봄을 만끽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의 혈관 속에서는 시한폭탄이 조용히 그리고 끈질기게 카운트다운을 하고 있었다. 그 시한폭탄의 정체는 무엇일까? 단순히 혈당 문제일까? 아니면 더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사회적 문제일까?
벚꽃잎이 바람에 흩날리는 모습은 아름다웠지만 어딘가 모르게 불안한 기운이 감돌았다.
71세 한상현 어르신의 눈물은 단순히 개인의 불행을 넘어 사회 전체의 무관심을 고발하는 듯했다.
응급실 침대에 누워 수척해진 얼굴로 눈물을 훔치는 어르신의 모습은 냉동밥으로 겨우 연명하며 살아온 고독한 노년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평생 나쁜 짓 안 하고 밥만 잘 챙겨 먹었는데 라는 절규는 건강 악화의 책임을 자신에게 돌리는 듯 했지만 실상은 사회의 무관심 속에 방치된 노인의 절망적인 외침이었다. 의료진의 안타까운 표정, 주변 사람들의 숙연한 침묵은 이 비극적인 상황을 더욱 부각시켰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어르신의 검사 결과는 단순한 질병의 나열이 아닌 사회적 고립과 영양 불균형으로 망가진 삶의 기록이었다. 냉동밥으로 끼니를 때우는 생활은 어르신에게 최소한의 생존을 보장했을지 모르지만 건강과 행복을 앗아갔다. 과거 농촌에서 풍족한 식사를 하던 시절, 이웃과 음식을 나누며 정을 나누던 시절을 떠올리면 더욱 씁쓸했다. 지금은 혼자 사는 노인에게 제대로 된 식사를 제공하는 시스템은 어디에도 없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어르신뿐만 아니라 수많은 노인들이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다는 점이다. 복지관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식사는 한정적이고 혼자 사는 노인들은 경제적인 어려움과 정보 부족으로 인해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기 어렵다. 잘 먹는 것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를 넘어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사회와 연결되는 중요한 요소임에도 불구하고 노인들에게는 너무나 어려운 과제가 되어버린 것이다. 과연 우리 사회는 노인들에게 밥 한 끼 제대로 제공하지 못하는 사회인가?
이러한 비극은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구조적인 문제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급격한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노인 빈곤, 사회적 고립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고 있다. 정부와 사회는 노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고 건강한 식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시스템 구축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 노인들의 사회적 연결을 강화하고 건강 교육을 제공하는 등 다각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한상현 어르신의 눈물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묵직한 경고다. 어르신의 슬픈 눈빛은 텅 빈 냉장고와 덩그러니 놓인 냉동밥을 향하고 있었다. 그 눈빛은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일지도 모른다. 당신은 과연 외면하지 않을 수 있는가?
고화질 화면 속 오혜숙 박사의 얼굴은 굳어 있었다. 그녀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스튜디오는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당뇨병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니 정말인가요? 사회자의 떨리는 목소리가 침묵을 깼다. 객석에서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웅성거림이 터져나왔고 몇몇 패널들은 회의적인 표정으로 그녀를 응시했다. 마치 폭풍전야와 같은 긴장감이 감돌았다. 하지만 오혜숙 박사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의 눈빛은 강렬했고 목소리는 단호했다. 저항성 전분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우리 몸속 유익균들의 훌륭한 자양분이죠. 그녀는 차분하게 저항성 전분의 효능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혈당 조절, 체중 감소, 면역력 강화. 마치 마법과 같은 효과들이 쏟아져 나왔다. 그러나 청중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낡은 믿음과 새로운 희망 사이에서 갈등하는 듯했다. 당뇨병으로 고통받는 가족을 둔 한 여성은 눈물을 글썽이며 그녀의 말을 경청했고, 반면 의학계의 권위자로 보이는 남성은 불신 가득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다. 화면이 클로즈업되면서 오혜숙 박사의 손에 들린 밥 한 그릇이 눈에 들어왔다. 윤기가 흐르는 밥알은 평범해 보였지만 그녀의 손을 거쳐 기적의 밥으로 변모한 듯했다.
이 밥은 단순한 레시피가 아닙니다. 수십 년 연구의 결실이자 수많은 임상실험을 통해 증명된 과학입니다. 그녀는 현미, 콩, 귀리 등 다양한 곡물을 최적의 비율로 배합하고 특별한 조리법을 통해 저항성 전분 함량을 극대화했다고 설명했다. 그녀의 설명은 마치 한편의 과학 다큐멘터리 같았지만 그 속에는 절박한 희망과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었다. 한때 당뇨병으로 고통받았던 그녀 자신의 이야기가 투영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는 뜨겁게 달아올랐다. 기적의 밥을 옹호하는 사람들은 경험담을 공유하며 열광했고, 반대론자들은 과학적 근거 부족을 지적하며 맹렬히 비난했다.
심지어 일부 전문가들은 검증되지 않은 정보로 환자들을 현혹한다며 그녀를 비판하고 나섰다. 오혜숙 박사는 또 다른 싸움을 시작해야 했다. 그녀는 진실을 밝히기 위해, 자신의 연구 결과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뇨병으로부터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싸워야만 했다. 방송이 끝난 후 오혜숙 박사는 조용히 스튜디오를 나섰다. 텅 빈 주차장에 홀로 남겨진 그녀의 뒷모습은 어딘가 모르게 불안해 보였다. 그녀의 손에는 여전히 기적의 밥이 들려 있었다. 그녀는 깊은 숨을 내쉬며 밥을 한 숟가락 입에 넣었다. 밥알은 여전히 따뜻했고 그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뜨거운 희망이 타오르고 있었다. 하지만 어둠 속에서 그녀를 지켜보는 시선이 느껴졌다. 그 시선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그녀의 여정은 과연 어디로 향하게 될까?
한상현 어르신의 굳게 닫힌 입술이 떨리기 시작했다. 오혜숙 박사의 말을 듣고 밥을 짓기 전 그는 마지막 술잔을 기울였다. 30년 넘게 몸에 밴 습관을 3주 만에 끊어낼 수 있을까? 냉장고 속 쌀을 바라보며 그는 희미하게 웃었다.
기적이라는 단어가 귓가를 맴돌았다. 오혜숙 박사의 진료실은 술렁였다. 3주 전 잿빛 얼굴로 겨우 발걸음을 옮기던 한상현 어르신이 맞나 싶을 정도로 생기가 넘쳤다. 그를 담당했던 간호사는 눈을 크게 뜨며 정말 기적이 일어났네요 라고 나지막이 읊조렸다. 복도에 있던 다른 환자들의 시선도 일제히 한상현 어르신에게 쏠렸다. 희망과 놀라움, 그리고 약간의 질투가 섞인 복잡한 감정들이 그들의 얼굴에 스쳐 지나갔다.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그들의 마음속에 작은 불씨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오혜숙 박사는 차분한 미소를 지으며 한상현 어르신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졌다. 사실 3주 전 오혜숙 박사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다. 오랫동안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 패턴에 젖어 있는 환자들을 변화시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기 때문이다. 그녀는 단지 환자들에게 선택지를 제시하고 그 선택을 존중할 뿐이었다. 하지만 한상현 어르신은 달랐다. 그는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오혜숙 박사의 방법을 따랐다. 그 결과는 놀라웠다. 30년 동안 굳게 닫혀있던 그의 몸이 새로운 밥 짓는 방법 하나로 서서히 열리기 시작한 것이다. 이 기적은 단순히 개인의 변화를 넘어 음식과 건강의 관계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듯했다. 하지만 기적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한상현 어르신의 이야기가 퍼져나가면서 지역사회 전체가 들썩이기 시작했다. 30년 넘게 고혈압과 당뇨병으로 고생하던 박씨 할머니는 매일 밤 한상현 어르신에게 전화를 걸어 밥 짓는 비법을 물었다. 마을 경로당에서는 기적의 밥 짓기 강좌가 개설되었고 오혜숙 박사는 뜻밖의 유명인사가 되었다. 언론은 연일 한상현 어르신의 이야기를 보도하며 기적의 밥 열풍을 더욱 부추겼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과연 긍정적인 결과만을 가져올까? 혹시 기적이라는 이름 아래 또 다른 종류의 맹신과 과장이 싹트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한상현 어르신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3주 전만 해도 그는 그저 늙고 병든 노인이었지만 지금은 희망의 상징이 되어 있었다. 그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의 어깨는 여전히 무거웠지만 그 무게는 절망이 아닌 희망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그가 짓는 밥은 과연 누구를 위한 기적이 될까? 그의 시선은 저 멀리 석양이 붉게 물든 하늘을 향해 있었다.
오혜숙 박사의 기적의 밥 레시피가 공개되자 스튜디오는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식초 한 스푼, 귀리, 강황가루. 이 세 가지 재료의 조합이 당뇨를 이겨낼 수 있다니 누구도 쉽게 믿기 어려웠다. 하지만 화면 속 박미선 할머니의 변화된 모습은 그 어떤 설명보다 강력한 증거였다. 4개월 전 인슐린 없이는 하루도 버틸 수 없었던 그녀가 이제는 건강한 식단으로 활기찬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 객석에서는 탄성과 함께 의심의 눈초리가 교차했다. 정말 저게 다인가요? 다른 치료는 전혀 안 받으신 건가요? 사회자의 질문에 박미선 할머니는 환한 미소로 답했다. 네, 정말이에요. 처음에는 저도 안 믿었어요. 그냥 믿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시작했는데 이렇게 건강해질 줄은 꿈에도 몰랐죠. 그녀의 진솔한 답변은 스튜디오에 묘한 긴장감을 불러일으켰다. 단순한 레시피 공개를 넘어 현대의학의 한계를 뛰어넘는 듯한 기적에 대한 갈망이 느껴졌다. 하지만 동시에 너무나 간단한 방법으로 질병을 극복했다는 사실에 대한 불편함도 감지되었다. 이 기적의 밥 레시피는 단순한 건강 정보를 넘어 사회적인 논쟁거리가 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었다. 값비싼 약과 치료에 의존해야만 하는 현실 속에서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는 주장은 기존 의료 시스템에 대한 도전으로 비춰질 수 있었다.
실제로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갑론을박이 벌어졌다. 말도 안 돼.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도 없잖아. 라는 비판적인 의견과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봐야겠다. 잃을 것도 없으니까. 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엇갈렸다. 과연 오혜숙 박사의 기적의 밥은 단순한 레시피일까? 아니면 거대한 의료 시스템의 균열을 일으키는 작은 돌멩이일까? 뜸을 들이는 순간 강황가루가 밥알 속으로 스며들면서 황금빛 향기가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다. 그 향기는 단순한 밥 냄새가 아닌 희망과 가능성이 뒤섞인 묘한 기운을 풍겼다.
밥솥 뚜껑이 열리고 윤기가 흐르는 밥알이 드러나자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침을 꼴깍 삼켰다. 그 밥 한 그릇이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희망일 수도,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 수도 있었다. 뜨겁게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기적의 밥 앞에서 사람들은 각자의 희망과 불안을 품은 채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고요한 밤, 오혜숙 박사의 진심 어린 고백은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과거의 아픔을 딛고 일어선 그녀의 이야기는 희망의 씨앗을 심어주었습니다. 잘못된 식습관으로 고통받던 그녀가 40년 연구 끝에 찾아낸 기적의 레시피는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닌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혈당 수치 정상화와 뱃살 감소라는 놀라운 변화는 오혜숙 박사 스스로가 증명해냈습니다. 그녀의 경험은 시청자들에게 나도 할 수 있다 라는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다시 청춘 채널은 이제 단순한 정보 채널을 넘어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따뜻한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빛나는 등불처럼 다시 청춘은 건강과 희망을 잃은 이들에게 새로운 시작을 선사할 것입니다. 밥 한 그릇의 기적, 그것은 곧 삶의 기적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믿음, 잊지 마세요. 새로운 시작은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